불나방들은 죽는 걸 알면서도 저렇게 불빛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걸까? 아마 알겠지. 죽을 걸 알면서도 저렇게 불빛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거겠지. 나 조만간 중국으로 갈 것 같아. 동주야, 넌 분명히 좋은 시인이 될 거야. 꼭 시인이 돼서 살아남아. 죽지 말고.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인데 밥이 먹히고 글이 써진다는 게 하루하루 괴롭고 힘들어서 난 더 이상 못 견디겠다. 어차피 난 천성이 불나방 같은 놈이라 이 세상에 내려앉아도 다 죽을 거고 세상 일을 떠다녀도 한 줌 재가 돼서 내려앉겠지. 어차피 누군가 해야 될 일이니. 동주야, 부끄러움을 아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. 부끄러움을 모르는 게 그게 진짜 부끄러운 거지. 간다.